안녕하세요. 중고 화물차 특장차 OK트럭 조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트럭 오 톤 덤프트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오 톤 덤프트럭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최초 등록되어 현재까지 삼만 천사백 킬로미터를 주행하였으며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비교적 짧은 주행거리이며 파비스 정품 덤프트럭입니다. 전반적인 외관 모습을 살펴보면 전면부부터 좌우 썬바이저 깨짐이 없으며 양측 미러와 앞창 그릴 범퍼 옆라인에 위치한 안전 가드도 변형되거나 상한 부분 없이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비스 덤프트럭은 앞바퀴와 뒷바퀴 축간거리는 삼천삼백 밀리미터로 동일하며 톤수는 영 점 오 톤 높아졌으며 길이 또한 오 센티미터 길어진 정품 모델임에도 협소한 공간에서 활용하시기 충분합니다. 파비스 오 톤 정품 덤프는 자동 덮개가 장착되어 있어 폐기물이나 여러 골재 자갈을 운반할 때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로 안전하게 운행이 가능합니다. 적재함 바닥은 일반 철보다 십 배 이상 강한 하독스 보강이 되어 있으며 또한 하부는 휘어지거나 크랙이 없고 반듯하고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품 실린더가 장착되어 있는 파비스 정품 덤프는 미세 누유 없이 깔끔하고 모습입니다. 실내 또한 사용감이 없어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톤 덤프트럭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저희 OK트럭으로 연락주시면 스물네 시간 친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